참여정부 때 김병준 교육부총리가 사퇴를 했어요. 똑같은 논문 관련한 문제입니다. 그때 어떤 생각하셨습니까?
저는 다, 생각이 좀 다릅니다.
어떻게 김병준 후보는 낭, 저 부총리는 낙마를 아니, 저, 저, 사퇴를 했는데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문제를 갖고 있는 후보는 부초, 뭡니까? 교육부총리를 하셔야 됩니까? 하시는 게 맞습니까?
지금 그 저보고 이제 사퇴를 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니, 김병준 후보 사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요. 지금, 지금 후보하고 비교해 봤을 때, 후보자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근데 이제 저는 저를 지명해 준 분의 어쨌든 모든 것 최선을 다해서 해명을 하고,
본인 양심에 비춰봤을 때요. 그러면
저는 양심에 그렇게 거리낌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까 그 사죄도 드리고 죄송하다는 그 말씀도 드렸습니다.
대통령께서, 예, 대통령께서 이번에 이기 내각을 구성하시면서 대한민국의 만연해 있는 지금 세월호 참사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아파합니까? 이른바 관행이라는 이름의 탈법과 불법, 이것 때문에 벌어진 일 아닙니까? 그래서 이기 내각을 구성하면서 저는 동의하지 않, 이런 표현에 동의하지는 않습니다만은 국가 대개조를 통해서 바꿔보겠다. 수많은 논문과 관련한 이른바 탈법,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벌어지고 있는 이 많은 탈법들, 심지어 지금 불법의 소지도 있는데 후보자께서 책임지고 이걸 어떻게 뿌리 뽑을 수 있겠습니까? 가능하시겠어요?
어, 제가 그 뿌리를 뽑거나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점진적으로 제도나, 제도나 관행을 이 고쳐나가는 그런 의지의 의지를 가지고 있는 거지, 뭐 뿌리를 뽑아서 그 뿌리, 저 의원님 말씀대로 뿌리가 뽑힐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뿌리 뽑을, 뿌리 뽑을 의지와 각오도 없으면서 대한민국 교육부 장관, 사회부총리를 좀 하시겠다고 인사청문회 자리까지 오셨, 오셨습니까? 설령 하다 하다 못하는 한이 있어도 최소한 그런 의지와 각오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뿌리 뽑겠다고 하면 또 가만히 계시겠습니까?
십 년간 후보자가 발표한 논문 편수를 보니까 마흔여섯 편입니다. 공동저자, 교신저자로 펴낸 논문 수가 열아홉 편이고요. 나머지 이 스물일곱 편은 단독으로 펴낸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김미영 대학원생의 논문을 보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초등학교 교육계획에서 예산 배정 항목 진술 수준 탐색이라는 김미영 대학원생의 논문이 에, 이쪽에 에, 김명수 교수 이름으로 어, 단독 저자로 이렇게 실려 있는 것에 대해서 어, 지도교수도 아니고 심사위원이는데 이거를 아까 무슨 사실확인서 저희한테 나눠준 거 보니까 어, 이천이 년경에, 이게 이천 년 논문입니다. 이천이 년경에 에, 석사 논문을 요약해서 교육과학 연구에 게재하겠다는 연락을 받고 동의했다는 거예요. 김미영 대학원생이. 맞죠?
예.
먼저 저, 뭐 연락을 해서 게재하겠다고 말씀하신 거죠?
예.
그렇죠?
아,
근데 이거, 이거 왜 대학원생 논문을 왜 자신의 그, 어, 그 연구 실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등재를 합니까? 이렇게 발표를 합니까? 왜 그러세요?
저기 뭐 아시다시피 그 석사학위 논문, 박사학위 논문 그 자체는 미간행물입니다. Unpublished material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그 간행물 쪽으로 놓아주는 것이,
아, 근데 왜 자신의 이름으로, 교수가 자신의 이름으로 대학원생 논문을 자신의 이름으로 발표하느냐고요?
아, 그것은 아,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정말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아니, 자기가 논문 쓰면 되잖아요. 교수가 하는 일이 논문 쓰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책 내고 그러는 게 직업이잖아요. 왜 대학원생들 논문을 자기 이름으로 발표합니까?
그런데 학생의 이 학위 논문을 학생 이름과 같이 올려주는 것은 오히려 본,
아니, 학생 이름과 같이 올려주는 게 아니라 저기 혼자 이름으로 돼 있잖아요.
단독으로 있잖아요.
단독 저자로.
그러니까 그 제, 제가 저 처음에 이제 사과를 드렸고요.
아니, 그리고 지금 와서 이제 저자 정정한다고 그러셨죠?
예.
확인서 저한테 준 게 보니까 저자 정정, 제일 저자 김미영, 제이 저자 김명수 이렇게 한다고 했어요?
예, 했습니다.
여기 이 논문 쓰는데 무슨 기여를 하셨어요? 심사위원으로 가신 거 외에 무슨 기여를 하셨어요? 근데 왜 남의 논문에 저자를 끼어들어갑니까?
아, 그런데 이제 이, 이, 뭐, 저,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아, 뭐가 이해가 돼요? 이게 무슨 이해가 됩니까? 학자가 하는 일이 연구 논문 쓰고 연구하고 그리고 저서 내고 이런, 이런 게 직업인데 뭘 무슨 자기가 쓰면 되잖아요. 안 쓰셨잖아요.
일 저자, 이 저자 관계는 그건 논문에 어느 정도의 그 기여를 하느냐에 따라서,
무슨 기여를 하셨어요? 심사위원장인데 무슨 기여를 하셨어요? 지도교수도 아닌데.
그리고 그 당시에는 사실은 일 저자, 이 저자,
이게 그 당시에는 이게 관행입니까? 이게, 이게 교원대는 이렇게 합니까?
그때 관행 없었어요. 제가 생각에.
이게 본인이 쓴 글은 맞죠?
연구 실적으로.
네, 맞습니다.
네, 마, 맞아요. 근데 이것도 보니까 이쪽에 김영복 대학원생의 박사학위 논문, 논문 중에 보세요. 내용이 똑같아요. 보세요. 마침표 뭐 무슨 띄어쓰기까지 똑같아요. 이걸 뭐라고 해요? 이걸 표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표절 아니에요?
그건 표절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무슨 표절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똑같은데 박, 박사 논문 갖다 옮겨 쓴 건데 무슨 표절이 아닙니까?
똑같고요. 이거는 이쪽에 있는 거 쓰신 거예요. 이건 실적에 들어가 있는 스물일곱 편, 지난 십 년간. 이거 그 교원평가에 관한 논문인데요. 두 개가요. 하나는 교원교육에 발표하신 거고 하나는 지방자치에 발표하신 건데 내용이 똑같아요. 제목만 약간 틀리고. 요 박사학위 논문을, 최대진의 박사학위 논문을 학술지에 요약해서 발표하시고, 학술지에 요약해서 발표하시고, 여기 보세요.
예, 도 의원님,
오백만 원 연구비 받으셨어요. 왜, 왜 저렇게
그것은
도 의원님.
대학원생들 논문을 갖다가 자기 이름을 발표하고 저렇게 연구비 받고 받은 게 보세요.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이백칠십만 원. 왜 저렇게 하세요? 제가 만약에 시인인데 제자들 시를 제 이름으로 발표하고 제가 원고료를 받, 받은 것이 발각이 되면 국민들이 저를 시인이라고 하겠습니까?
어, 그것은 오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오백만 원은 인건비성 보조에 그 해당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 인건비 보조를 왜 제자들 논문을 갖다가 발췌 요약해갖고서 연구 실적으로 자기 걸로 해서 돈을 받느냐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학생들을 그 발표시키는데 그 발표 이 저 교육학 연구에 실려주는 것이 학생들에게는 도움이 되겠다 싶어서 한 것이고,
그게 학생에 도움이 됐어요? 오백만 원이 본인의 도움이 됐습니까?
자, 도종환 의원님, 추가 질의할 때 질의해 주시고.
그래서 예,
무신불립이 무슨 뜻입니까? 보세요.
무신분립. 예, 예, 예.
무슨 뜻입니까? 아니, 기본적인 상식문제 아닙니까? 믿음이 없으면 서지 못한다. 즉,
잘 안 들릴 수 있습니다.
예,
답변석 볼륨을 좀 올려보세요.
네, 답변석하고 이게 카메라 셔터서로 안 들려. 그러니까.
아니, 안 들립니까? 아니면 시간을 끄시는 겁니까?
아, 예. 신뢰가 없으면
아니, 그런가 다 뒤에서 지금 교육부 직원에게 답을 얻어야 됩니까?
아, 죄송하지만 제가 이 귀가 지금 말씀하시는 게, 아, 예, 정말 죄송합니다. 그 정확하게 이게 들리지 않아가지고.
알겠습니다. 자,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미덕이 신뢰다. 이런 데 고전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예, 예.
아시겠죠? 지금 후보자께서는 우리 국민들께 과연 사회부총리로서 사회 통합에 기여하고 서로 상, 사건으로 상처를 받은 우리 국민들의 상처를 어루만져야 되는 그런 어떤, 어, 역할을 하셔야 되는데 국민께 지금 신뢰를 받고 계시다고 생각합니까?
먼저 좀 공문서 의혹, 그 위조 의혹을 제기합니다. 김명수 후보님께서는 서울대 사범대 졸업하시고 칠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부터 서울 강서중학교에서 사 년 동안 윤리교사로 의무복무하셨지요. 맞습니까?
조금도 그 저는 불리, 그 지금 아닙니다.
맞습니까? 네?
지금 그 경력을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하신 내용에 경력 부풀리기 그 말씀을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뭐가 아니라고요? 제가 제 질문이 사 년 동안 윤리교사로 의무복무를 하셨습니까?
예, 했습니다.
입니다. 근데 왜 아니라 그러세요? 위원장님, 이거 시간을
아니, 갑자기 그 뭐 이상한 그 튀어나오니까 저 죄송합니다.
후보자, 잠깐만요. 후보자.
예.
아까 본위원장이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예, 예.
위원님들이 질의할 때는 질의에 집중해서 얘기를 들어야 합니다. 무슨 엉뚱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경청을 하고 있습니다.
퇴직 연도가 어떻게 됩니까? 사유는 무엇이죠?
제가 지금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긴장을 해가지고 그 저 위원장님, 저에게 약 한 삼십 초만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그렇게 해주시라고 하십시오.
아니, 근데 제 질문이 어려운 질문이 아니었습니다.
아유, 전혀 어려운 질문 아닌 걸 저는 압니다. 아는데,
물 한 잔 드십시오.
예, 근데 저에게 이게 자꾸 몰아치면은, 예, 예.
아, 이게 청문회가 그런 거예요.
서울 강서중학교에서 사 년 동안 윤리교사로 의무복무하셨죠? 맞습니까?
조금도 그 저는 불리, 그 지금 아닙니다.
맞습니까? 네?
지금
뭐가 아니라고요? 사 년 동안 윤리교사로 의무복무를 하셨습니까?
예, 했습니다.
입니다. 근데 왜 아니라 그러세요? 위원장님, 이거 시간을.
아니, 갑자기 그 뭐 이상한 그 튀어나오니까 저 죄송합니다.
후보자, 잠깐만요. 후보자.
예.
아까 본위원장이 분명히 경고를 했습니다.
예, 예.
위원님들이 질의할 때는 질의에 집중해서 얘기를 들어야 합니다. 무슨 엉뚱한 말씀을 하고 계세요?
예, 경청을 하고 있습니다. 저 위원장님, 저에게 약 한 삼십 초만 조금 숨을 쉴 수 있는 시간을 주시겠습니까?
인사청문회장에 나온 김명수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가 부적절한 답변 태도로 야당 의원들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여당 의원의 중재로 휴식 시간을 얻은 김명수 후보자는 의원들이 자신을 자꾸 몰아친다고 하소연했습니다.
서로가 조금은 차분하게 듣고 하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좀 적절하게 위원장이 호통처럼 들리니까.
지금까지 청문회 여러 번 하고 봐왔습니다마는 청문 대상자인 후보자가 잠깐 실시간 달라는 얘기를 처음 들어보는데요. 실시간 드릴게요.
예.
이게 전 국민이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 전 국민도 쉬어야 됩니까?
심호흡을 좀 하지, 심호흡을 좀 하지.
근데 저에게 이게 자꾸 몰아치면은.
예, 예.
이후에도 답변 태도에 대한 야당 의원들의 지적이 이어지자 김 후보자는 사과했습니다.
교대에서 받은 논문에 그 지금 후보자가 쓰신 거로
그 말귀를 잘 못 알아들은 점에 대해서는 어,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자료 제출의 불성실함을 지적하는 야당 의원들에게 김 후보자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불성실하고 뭐 이렇게 눈에 이제 비치셨다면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러나 저는 저대로 이제 최선을 다하려고 지금 다하고 있습니다. 그 지금 조금 전에 그 배 의원님께서 말씀하셨던 자료도 하도 오래전 일이라 그 자료를 갖다 이제 찾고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그래서 그리 됐습니다. 양, 양해를 해주시면.
오늘 추가로 드러난 제자 논문 표절 의혹에 대해서 김 후보자는 표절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본인이 쓴 소리 맞죠?
네, 맞습니다.
대학원생의 박사학위 논문, 논문 중에 내용이 똑같아요. 보세요. 마침표 뭐 무슨 띄어쓰기까지 다 똑같아요. 이거 자료 안 주셔서 제가 찾은 거예요. 이, 삼, 사 장 결론까지 똑같습니다. 이걸 뭐라고 해요? 이걸 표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표절 아니에요?
그건 표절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오일육에 대한 평가를 묻는 질문에 김 후보자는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답했습니다.
사회적인 상황이 상당히 혼란한 상황이었습니다. 제가 그 당시에 국민학교, 초등학교 육 학년이었는데
아, 표절을 하지 마시고요. 장관 후보자로서 오일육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평가를 얘기해 보시라니까요.
아직 우리가 정확하게 판단하기는 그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그 조금 전에 말씀한 것과 같이 불가피한 선택이 아니었겠느냐.
불가피했다?
한편 참교육학부모회와 전교조 등 시민단체는 국회의 김명수 후보자 인사청문회 통과 반대를 주장하며 박근혜 대통령에게 제대로 된 인물을 찾으라고 요구했습니다. 김 후보자는 표절 의혹 등 십여 개의 의혹에 대해서 확실한 해명을 하지 못했습니다. 오마이뉴스 곽승입니다.